형도 다시 하는 거예요, 그러면?
카메라야? 이거 대박. 이렇게 해봐, 이렇게 해봐.
할 스타일이 아닌데.
오!
계속 형 따라다녀요.
방목 같아.
저희는 지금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.
약간 연기 같은 영혼 같은 느낌과 이제 국왕 같은 그런 듬직한 그런 느낌을 원하시는데 그거를 계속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최호정 무용수님이 나옵니다.
오, 태훈이 잘 뛰네. 오.
올릴 때 이분은 떠는 사람이 있고 그냥 올리는 떠는 거 아니야. 안 떠는 사람이 있어. 떨어져 정확하게. 이거 해가지고 올릴 때 완전 가처럼. 요거 머리 각도를
뒤에서 이렇게 할게요. 이제 저희 몸 각도나 뭐 선의 위치, 뭐 표정, 뭐 등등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맞춰야 저희가 하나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보셨을 때 멋있을 수 있게 더 잘 맞춰야죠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브이로그. 제이로그.
오, 이렇게 나오는구나. <laughs> 형은 약간 재규어 상이다.
재규어?
네.
재규어가 아니야.
허리 허리! 그렇지. 둘, 셋. 오케이. 그렇지. 잘한다. 헤이! 허리 허리! 머리 허리! 헤이! 가!
딱 영상 개수만큼.
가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